저희 오늘 관자 먹으려고 해요. 관자. <laughs> 여보, 이거는 얇으면 얇을수록 맛있지?
아니, 적당히.
적당히?
어.
그러면은 4등분 아니면 5등분?
한 5개가 맛있을 거야.
5개?
내가 한다니까.
괜찮아. 차돌까지. 관자를.
관자에만 살짝 뿌리더라고.
나는 김치랑 같이 까서 먹을래.
삼합이 원래 그렇게 먹어.
삼합이야. 삼합. 관자랑 차돌이랑 김장김치 삼합. 삼합. 어때? 맛있지?
맛있다.
<laughs>
완전 맛있어.
유튜브 린정쓰.
민정수.